아, 여러분 이거 나온 건 알죠? 이거 경계의 사탑 여러분들 이거 여기 밑에 보면은 이거 있어요. 팀전 승리 열 번 이기면은 이거 유물상자 주니까 까먹지 말고 꼭 하세요. 열 번만 이기면 돼. 근데 게임하기가 어렵네요. 들어오자마자 하, 여기도 망방인가? 내가 볼 때 그냥 사람이 많은 것 같아. 데빌이 많은 것 같은데 엔젤이 안 오고. 한 판에 몇 분 정도 걸려요? 이거 이 분? 어, 이 분, 이 분, 이 분, 삼 분? 생각보다 많이 안 걸려요. 한 명 나갔고 게이드. 자, 한 명 들어오면서 들고 오죠. 역시 고하면 돼 이제. Today 고해. No, not today. 자, 보여줍니다. 이게 겁나 어렵거든? 옆으로 가고 이런 게 이상해요. 방송 조, 방구 껐어? 마이크 끄고 얘기하지 마세요. 갔다 와. 이거 너무 앞으로 가면 안 좋아, 여러분. 이거 너무 앞으로 가면 안 좋아. 내가 아까 해봤는데 아까 앞에 있으면 죽더라고. 징그러워. <laughs> 어쩔 수 없어. 아, 이거 옆으로 갔어야 되는데 까먹었다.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 이거는 이렇게 넘어간 다음에 이렇게 네 개가 공이 오잖아. 이렇게 와. 여, 여기는 그냥 가면 돼. 이렇게 가면 되고, 여기서 제가 이제 물거든? 이제 이렇게 오잖아요. 이렇게 막히잖아. 그럼 여기서 이렇게 점프를 하면 일로 이렇게 돼요. 그럼 이렇게 해야 돼. 뭐야, 씨발. 개새끼가. 저, 저 파란 불에 닿으면 죽어요. 저 파란 불에 닿으면 죽어요. 알겠죠? 파란 불에 닿으면 죽어요. 쉣. 자, 일로 뛰어, 일로 뛰어, 일로 뛰고, 일로 뛰고. 자, 이제 또 물어. 이제 또 문다고. 이제 가까이 가면 안 돼. 자, 여기서 이렇게 하고. 어, 뭐야, 왜 죽어? 뭐야? Why don't you tell me, 씨팔! 잘 피했는데. 자, 이거 보시면, 이분 거 보시면 알겠지만, 나 왜 죽었지? 이렇게 가면 꼬린이에요. 완전 어렵지. 아, 나 그거 잘 피했는데 왜 죽었지? 완전 어렵죠, 진짜로. 이거 진짜 어렵다니까? 이 꼬리 나기도 힘들어. 나도 딱 아까 한 번 딱 꼬리 내봤어. 세 번 해봤는데, 세 번 딱 해봤거든요? 근데 세 번 중에 딱 한 번 꼬리 냈어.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꼬리는 해야 되니까.
아직 전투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꼬리를 한번 해봐야 되니까.
달리기로 전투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아, 또 이러네. 또 안 오네. 하, 십 분째 고가 안 되다니. <laughs> 방방인가 봐. <laughs> 어? 질척이는 것들을 나가지를 하나. 이번에야말로 꼬린을 하고야 말겠어. 이게 분노 쓰는 시간에 외워야 될 것 같다. 근데 제가 우르릉 할 때 그때만 안 맞으면 되는 건가? 이거 공략 파본 사람 없어? 이 공략을 해본 사람이 없구나.
계속 이렇게 맞으면서 해야 되나, 게임을? 안 맞는 루트가 없을까? 자, 이번 판 꼬린 한번 해보죠. 이거 박아야 되나? 야, 너무 뒤에, 너무, 나 너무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야, 나 너무 뒤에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야, 나 아예 애들 꼬리 날 동안 나 너무 뒤에 있는 거 아니야? 분노를 이렇게 먹으면 계속 뒤로 밀리네. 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 씨. 맵이 왜 있다고야, 짜증나게 사람 열받게, 씨. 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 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 진짜. 아니, 분노를 두 번 쓰라는 거야, 세 번 쓰라는 거야?
기사단이 귀환합니다.
좋은 거나 가져와봐, 입에 완하게. 오, 앙리 이 세. 씨발, 티알.
기사단이 전장으로 떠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가까이 가서 이걸 막 맞으래. 이렇게 맞으래. 그 다음에 좀 가서 어, 이거 여기는 맞은 말, 맞으란 말 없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점프할 수 있대. 오케이.
아. 아이씨, 충분히 안 되잖아. 이런 멍청아. 아, 이 멍멍이들 진짜. 근데 쳐봐, 누가. 근데 더. 두 번 쳤다. 아싸. 자, 이제, 이제 그냥 달려. 이제 달려. 이제 맞으면 안 돼. 이제 맞으면 안 돼. 이제 맞으면, 이제 맞으면 안 돼. 이야. 오, 살았다. <laughs> 이제 슬슬, 아, 벌릴 때가 됐는데. 아, 씨. 아! 미친년인가 저거. 씨, 왜 일부러 치고 가냐, 왜.
저리 가, 내 앞에서.
Yes! 확실히 낫구만. 어머, 어머, 어머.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어, 쏘리. 확실히 공략을 보니까 옆으로 딱딱 가, 가는 법을 알겠구만. 역시 사람은 남의 걸 베껴야 돼. 역시 사람은 남의 걸 베껴야 돼.
아직 전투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십 회 이상 완주. 와, 드디어 깬 거야, 이거를?
달리기로 전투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아까부터 완주를 안 하고 있었는데, 내가? 다시 한번. 이제 그 공략, 우영님이 알려주세요. 잘 하시면 돼요. 잘. 잘 못해요? <laughs> 잘, 열심히 최선을 다해보세요. 그럼 언젠가 되겠죠, 뭐. 안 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아, 뭐야, 끝났잖아.
아직 전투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짜증나.
달리기로 전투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또 이겼네? 어, 근데 재밌긴 하다. 할 줄 아니까 좀 할만한 것 같아. 아예 못했을 때 너무 다 답답하더니. 팔 회 승리. 오, 두 번만 더 이기면은 미션 완전히 깨니까 두 번 다 깨고 안 해야지.